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건축시공 현장실무 제41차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coughs> 지난 시간에 시멘트 액체 방수 1차 방수까지 알아봤는데 1차 방수 시공 순서를 한 번 더 반복해서 시공을 하면은 시멘트 액체 방수 2차 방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반복을 해서 한 번 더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2차 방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방수를 했으면은 양생, 그러니까 굳히는 게 중요하죠. 바름 완료 후에 방수 몰타를 바르고 난 후에 재료의 특성 및 시공 장소에 따라서 적절한 양생을 한다 그랬습니다. 양생을 굳히는 거죠. <clears throat> 건조를 시키는 것이 아니고 굳히는 거다. 직사일광이나 바람, 고온 등에 의한 급속한 건조가 예상되는 경우는 물을 뿌려가면서 살수 또는 시트 등으로 덮어갖고 보호해서 시멘트를 붙여야 한다. 특히 재령의 초기, 재령이란 시멘트 몰타를 바르고 난 다음에 날짜를 얘기합니다. 초기에는 충격, 진동 등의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한다. 진동이나 충격을 주게 되면 갈라지겠죠. 그 다음에 저온에 의한 동결이 예상되는 경우는 보온 또는 시트 등으로 보호해서 양생한다. 얼지 않게 덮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5도씨 이상이 온도가 유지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시멘트 액체 방수에 이어서 합성수지 우레탄 도막방수. 자, 우레탄 도막방수를 하면은 주로 그 옥상 같은 데 보면은 녹색이나 회색으로 되어 있는 방수를 봤는데 그 부분이 바로 합성수지 우레탄 도막방수입니다. 자, 일반 사항은 방수재는 우레탄 고무계 두께 3mm 이상은 방수를 하고 두께가 3mm 미만은 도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나 옥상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그 두께가 3mm가 나와야 합니다. 품질 보증. 재료의 품질 관리는 방수공사의 모든 기본적인 재료는 한국공업규격의 표시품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품질의 것으로 하며 부차적인 재료는 제조업자가 추천하는 것을 사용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 때 그 사양이 나오고 사용 방법이 나옵니다. 거기에 대한 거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바탕면은 <clears throat> 합성수지 도막방수공사는 반드시 바탕면 시공과 관통공사가 종결된 후에 진행한다. 관통공사는 뭐 방수를 해놓고 옥상에 구멍을 뚫으면 안 되겠죠. <clears throat> 이와 같이 구멍을 뚫을 게 있으면 다 뚫어서 다 하고 난 다음에 뭐 설비 배관을 하고 다 끝난 다음에 하는 거예요. 하고 또 바탕면, 우리가 바탕면은 뭐 방수든 미장이든 타일이든 바탕면 정리가 뭐 도장도 마찬가지고 기본입니다. 이 바탕면 처리가 잘못되면 전부 하자가 일어나. 뭐 먼지가 많이 있는데 페인트 칠해봤자 다 일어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환기. 자, 우레탄 방수를 실내에 할 때는 솔벤트로 만든 용제에서 나오는 유독가스, 그러니까 우레탄 신나 또는 통합신나에서 나오는 유독가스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쌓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적당한 환기를 해야 합니다. 또 코팅이 완전히 건조될 때까지도 환기는 계속돼야 됩니다. 계속 유증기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뭐 담배 같은 거 피거나 또는 그 유증기가 꽉 찼는데 선풍기라든가 전동공구를 돌려도 폭발합니다. 특수공사 보증, 누수 재료의 비정상적인 노후와 퇴락 및 기타 membrane 방수의 파괴 등을 포함하여 부실공사, 부실재료는 보증기간의 개수 또는 교체해야 한다. 자, 우리 membrane 방수라고 하면 membrane 뭐냐, 뭐 어떤 막을 형성시켜서 방수를 하는 걸 membrane 공법이라고 그래요. 뭐 선박 같은데 LPG 운반선 같은데 내부에 membrane 공법을 하죠. LPG가 그 철을 갖다 산화시키기 때문에 탱크 내부에 어떤 칠을 해서 도마기 칠을 해서 그걸 방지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membrane 공법이다. 뭐 막을 입혀서 뭘 보호하는 거. 그 다음에 재료, 방수용 도막재. 자, 폴리우레탄 성분을 주 원료로 하는 주제가 우리가 우레탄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가교제, 충진제 등을 원료로 하는 경화제로서 이루어진 우레탄 고무계 방수제를 말하며, 그 품질에 따라 노출용 우레탄, 또 고무계 1류와 비노출 고무계 2류로 구분하며 비노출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스 규격에 적합한 것이라야 한다.
비노출은 우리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칠을 하고 그 도막을 칠하고 붓고 난 후에 비노출이니까 위에 보호층을 갖다 만들어 줘야 되는 게 비노출이고, 노출은 우리가 햇볕이나 일사광이 그냥 노출시키는 거죠. 그래서 녹색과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액형이라고 하죠. 우레탄 주제, 우레탄 그러니까 고무계 우레탄 주제하고 그 다음에 경화제를 섞어서 사용합니다. 경화제를 섞지 않으면 붙지 않습니다. 뭐 나중에 뭐 며칠 지나고 올라가도 밟아도 발에 쩍쩍 붙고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경화제를 섞어서 쓴다. 이게 이액형이라고 합니다. 프라이머. <clears throat> 프라이머를 하면 용어 자체가 맨 밑바탕에 이렇게 뭐 칠을 하거나 까는 걸 갖다 프라이머라고 그러죠. 프라이머는 <clears throat> 솔 또는 뿜칠기구나 고무주걱 등으로 도포하는 데 지장이 없고 다음 표의 품질에 적합한 것으로 방수 제조업자가 지정하는 것으로 한다. 자, 프라이머는 붓이나 솔로 또는 롤러로 이렇게 칠을 하게 되는데, 피도면, 그러니까 시멘트 바탕하고 우레탄 주제하고 접착을 시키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프라이머 자체에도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 프라이머 칠을 완전히 해서 붓고 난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부속 재료는 이제 보강포. 보강포는 뭐 방수제와 잘 일체되어 보강 효과를 가지고 치수 안정성이 뛰어나며 다음 표의 품질을 만족하는 것으로서 방수재 제조업자가 지정하는 것을 사용한다. 방수 보강포라 하면은 그 어떤 걸 얘기하냐면 망으로 망사처럼 이렇게 돼갖고 폭이 뭐 제품에 따라서 회사 제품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는데 폭이 한 1m 정도 돼갖고 길이로 이렇게 쭉 두루마리처럼 말려 있는 거 있습니다. 이걸 갖다 보강포인데 이걸 깔고 하는 이유는 우레탄이 균열 가지 않게 보강포를 깔고 하는 거죠. 자, 절연용 테이프. 절연용 테이프는 뭐 이것도 케이스 규격품에 사용하고 일종의 적합한 것으로 하는데, 또는 가황 또는 비가황 고무계 테이프를 사용할 경우에는 두께 1mm 이상, 폭 100mm 정도의 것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시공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공 방법은 바탕 처리. 자, 바탕면에 공사 진행에 방해가 되는 이물질을 깨끗이 청소하고, 도시되었거나 도시가 잘 되지 않았더라도 기본 재료의 제조업자가 권장하는 대로 경사, 물이 고이면 안 되죠. 스트립 및 유사한 부속기구를 설치한다. 그러니까 물을 빼는 드레인 그 스트립이나 또 뭐 경사가 져서 물이 항상 드레인 파이프 속으로 물이 잘 흘러 들어가도록 이와 같은 거를 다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감독원이 지시하는 대로 빈 공간을 메우고 이음 부분은 충전하고, 그리고 이음 부분 뭐 어떤 균열이 같거나 이어서 뭐 하는 부분은 떼워서 충전을 하고, 또 본드 브레이크를 사용하는데 특히 구조 이음 부분에 주의해야 된다. 콘크리트 이음 부분을 얘기합니다. 이런 부분은 물이 제일 새기 쉬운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을 떼워야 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쉽게 하는 거는 옥상에 균열이나 패인 부분이 있으면은 우레탄 실리콘으로 다 메꾸면 됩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레탄 실리콘, 충진제라 하면 우레탄 실리콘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방수를 하지 않는 인접 주변 표면으로 방수 재료상 흐르거나 분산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하기 위해서는 주변 표면을 완전히 덮어 보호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우레탄이 다른 데 어디 묻으면 안 되겠죠. 그 닦아내기도 뭐하고, 우리가 페인트 중에 뭐 에폭시도 그렇고 경화제가 들어가는 페인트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무슨 뭐 에나멜 신나나 에나멜 페인트나 뭐 이런 종류의 페인트는 낙하신나로 지우면은 다 지워집니다. 다 지워지는데 경화제가 들어가는 페인트는 지워지지 않다. 그러니까 인접 건물이나 뭐 인접 부분에 표면에 오염이 돼서 안 될 부분에 절대로 페인트를 묻히면은 굽고 나면 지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덮어서 커버링 테이프나 이런 걸 갖다가 덮어서 묻지 않게 해야 된다. 주의사항은 방수 membrane 시공은 소규모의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공사 이외에는 반드시 감독원이 보는 앞에서 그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 별도로 포장된 두 성분의 재료를 배합하는 데 있어서는 감독원의 지시에 따라야 된다. 별도로 포장된 두 재료는 뭡니까? 우리가 우레탄 주제하고 경화제가 별도로 포장이 돼가 나오죠. 별도의 통에 나온다. 그러니까 A 용액통과 B 용액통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통에 담아져 나오는데 이걸 혼합을 해서 쓰는 거죠. 방수 재료의 membrane이 시공될 바탕면과 주위의 표면에 균일한 두께로 시공돼요. 두께가 균일해야 됩니다. 두껍고 얇게 되면 안 됩니다. 방수층의 두께 차이가 나면은 옥상이 울퉁불퉁한데 갈아내지 않고 그냥 갖다 칠을 하면은 깊은 데는 두꺼워지고 높은 데는 얇아지겠죠. 그러면 깊고 두꺼운 부분과 도막이 얇은 부분의 경계선 부분에 우레탄이 전부 균열이 생깁니다. 금이 다 가버립니다.
그 다음에 방수의 코팅 방법에 두께, 프라이머 처리가 끝난 바탕면이 주제와 경화제, 기타 재료를 제조업자가 제시한 배합 시방에 따라 충분히 혼합하고 붓칠, 롤러, 스프레이 등으로 기포가 들어가지 않도록 균일하게 하여 사용하여야 하며 도막의 두께는 3mm 이상을 기준으로 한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정확한 우리 시공 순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레탄 도막방수 시공 순서인데, 자, 첫 번째 우리가 현장에서 하도 작업이라고 그러죠. 하도 작업은 우레탄 프라이머를 바르는데 18mm 한 말 갖고 18리터 한 말 갖고 프라이머는 27에서 통상 30평방미터까지 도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라이머를 두께가 한 0.7이나 0.8mm 정도 나와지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 18리터 같으면은 0.018 입방미터죠. 0.018루베입니다. 0.018루베를 1mm 두께로 고르게 도포를 하면은 18평방미터를 깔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그 27에서 30이니까 0.6이나 0.7mm 정도 돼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롤러나 붓으로 고르게 칠을 하면은 점성이 강하기 때문에 끈적끈적한 제품이기 때문에 두께가 최소한 0.6에서 0.7mm 두께로 덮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프라이머를 바르고 난 다음에 지금 이 프라이머 작업했는 사진이죠. 프라이머를 바른 걸 하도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르고 나서 한 두세 시간, 한 3 내지 4시간 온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하나, 붓고 나면은 중도 작업을 합니다. 중도 작업은 우레탄 방수제하고 경화제를 혼합을 해서, 그러니까 우레탄 방수 한 말에다가 방수액에다가 경화제 그 2리터짜리 통이 있습니다. 경화제 그 한 통을 부으면은 한 18리터 정도 돼요. 요즘은 뭐 20리터짜리 통도 나오죠. 계산을 해보면 되죠. 20리터짜리는 면적을 얼마만큼 바르는가. 우리가 20리터 같으면 0.02리터죠. 자, 0.02루베죠. 자, 그러면 1mm 두께를 하면 20평방미터 바르겠죠. 한 통 가지고. 자, 우레탄 방수제 플러스 경화제를 혼합을 한 걸 가지고 바름 두께 1mm로 바른다. 그러니까 롤러나 붓으로 우리가 뭐 좀 많다 싶을 정도로 한번 골고루 쫙 발라보면 두께가 1mm 나옵니다. 뭐 실제로 현장에서 제가 발라보니까 한 0.8mm 정도밖에 안 나와요. 1mm 정도 나오는데 한번 발라버리고, 그 다음에 또 굽고 난 다음에 한 3 내지 4시간 정도 지나고 굽고 난 다음에 그 보강포를 깝니다. 보강포를 고르게 이렇게 겹쳐서 까는데 한 50mm 이상 겹쳐서 까는데, 아까 그 절연용 테이프가 나왔는데 어떻습니까? 보강포가 겹쳐지는 부분에다가 쫙 갖다 붙입니다. 뭐 일어나지 않도록. 바로 그 보강포하고 보강포가 연결돼서 겹쳐지는 부분에 붙이기 위해서 아까 절연용 테이프가 나온 거예요. 자, 보강포는 우리 일반 우리 민간공사 옥상 우레탄 할 때는 사용하질 않죠. 이걸 못 본 사람도 많을 거예요. 보강포를 그 그물망처럼 생긴 걸 깝니다. 그 향후에 우레탄이 균열되지 않게. 그 다음에 다시 보강포를 깔고 난 다음에 우레탄 방수제하고 경화제를 혼합을 한 거를 또 롤러나 붓으로 가지고 1mm 두께를 바릅니다. 자, 고르게 좀 많다 싶을 정도로 바르면 1mm 두께가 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붓고 난 다음에 또 우레탄 방수제하고 경화제를 타서 또 한 번 더 발라요. 그러면 이제 두께가 3mm죠. 이제 3mm 미만은 도장이고 3mm 두께 이상은 방수라고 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어떤 게 문제가 되느냐 하면, 한 번씩 붙을 때까지 3 내지 4시간을 대기하고 있어야 되니까 인건비가 증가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사업자들이 보강포도 안 깔고 한 번에 그냥 대충 계산을 해서 한 번에 갖다 들어부어서 골아버리죠. 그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깊은 데는 두껍게 발라지고 높은 데는 얇게 발라지고, 그렇게 되면 두껍고 얇은 부분에 탄성이 틀리기 때문에 경계 부분에서 균열이 다 생겨버립니다. 실제로 방수업체도 알고 있어요. 그렇게 발라놓고 그 이튿날 아침에 한 사람 보내서 실란트를 들고 보내서 떼어주고 와요. 그것도 뭐 법인업체나 그렇게 하고, 일반 업자들은 그냥 한번 발라놓고 가면 그걸로 끝났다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18리터 한 말은 0.018 누베로 3mm 두께를 도포할 경우에 한 말 가지고 6평방미터 밖에 바를 수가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레탄 주제 중도 작업이죠. 지금 그 녹색으로 이제 쭉 발라놨죠. 이게 중도 작업입니다. 상도 작업은 우레탄 방수를 내놓고 우리 공기 중에는 매연이라든가 이런 게 이물질이 많죠. 이런 때가 묻으면 닦아지질 않습니다. 면이 거칠어서. 그래 비가 오면은 막 씻겨 내려가려고 코팅을 해줍니다. 이제 거기 그 우레탄 중도가 경화가 되면은 코팅제 도포를 하는데 한 마리 갖고 30평방미터를 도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위에 코팅만 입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현재까지 우리 물량도 이제는 옥상 면적만 되면 산출할 수 있죠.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나면. 그래서 유명한 그 방수 업체들도 두 번 정도 시공하는 사람도 있고, 두 번 정도 칠을 해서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중도만 일단 세 번을 칠하는 게 원칙이다. 그리고 보통 뭐 일반 사업자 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한 번에 갖다 들어보고 나중에 코팅을 하고 맙니다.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고, 그렇게 했을 때는 한 뭐 짧게는 3년, 길게는 8년 정도 가면 끝이 나는데, 현재 제가 시공 방법을 한 대로 하면 20년 동안 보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호층 시공. 만약에 이제 또 보호층을 시공한 경우는 이후에다가 뭐 다시 콘크리트를 친다든가 뭐 해가 보호층을 만들기도 합니다. 보호층 시공에서 별도로 조치가 필요한 경우 방수재 제조업자의 제품 자료에 따른다. 우레탄 도막 방수 공사에서 보호 몰타를 시공할 경우 우레탄계 접착제를 사용하고 마른 모래를 이렇게 살포를 합니다. 굽기 전에 살포를 해서 다음에 보호 모르타르가 부착이 될 수 있도록 부착 공도를 높이도록 하고, 보호 몰타르 배합비는 우리가 다 시멘트 몰타르는 1:3으로 하고, 두께는 특이가 없을 경우에는 벽체에서 6mm, 바닥에서 24mm로 이렇게 미장을 해서 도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레탄 도막 방수는 이 밖에도 일회형 방수가 있으나 주로 집장사들이 하는 우레탄 도장으로 보면 됩니다. 자, 일회형은 그냥 그 경화제가 안 타고 코팅도 안 하고 녹색이나 회색을 된 걸 갖다가 한번 칠하면 끝나는 거예요. 노출형 우레탄의 색상은 녹색, 회색 두 종류가 있고, 비노출형은 검은색으로 블랙탄이라고도 하고, 실제 현장 시공 방수공사 업자들은 보강포는 기본으로 하지 않고 중도작업, 우레탄 경화제를 한 번에 이렇게 들어부어서 시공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3 내지 8년 후에 수명을 다하게 되고, 1회 1mm씩 3번에 나누어 하면은 20년 정도 방수 기능이 작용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41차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